그녀의 영어 발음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그 순간 누구도 신경 쓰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녀의 감정은 완벽했기 때문이다. 단어는 정확하지 않아도 그녀의 떨리는 목소리와 눈빛은 무대 위 모든 공기를 바꿔놓았다. 그것은 노래가 아닌 한 편의 서사였다. 태연은 가사 하나하나에 자신만의 이야기를 실어보냈고 그 이야기들은 관객의 가슴 속 깊은 곳으로 조용히 스며들었다. 마치 언어라는 벽을 감정의 손으로 허물어뜨린 듯 누구나 그녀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다. 무대는 더 이상 공연장이 아닌 전 세계인들이 함께 울 수 있는 하나의 공간이 되었고 그녀의 마지막 한음이 공중에서 천천히 사라질 때쯤 사람들의 눈에는 이미 눈물이 고여 있었다. 감정이란 것이 얼마나 강력한 예술인지 그 밤 김태연이라는 이름은 전 세계의 가슴에 그렇게 새겨졌다. 감정은 언어를 초월한다. 김태연의 무대가 끝난 직후 세상은 잠시 멈춘 듯했다가 곧 거대한 파동처럼 그녀의 영상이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단 열두 시간 만에 틱톡, 인스타그램, 유튜브 쇼츠를 휩쓴 조회수는 각 일천만을 넘어섰고 알고리즘보다 빠르게 사람들의 마음이 먼저 반응했다. 단순한 관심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소녀의 진심에 대한 집단적인 감정의 응답이었다. 미국 씨엔엔은 그녀를 감정으로 노래하는 천재 소녀 라 명명했고 비비씨는 언어 장벽을 넘어선 감동이라며 그녀의 무대를 프라임타임 뉴스에 올렸다. 사람들은 그녀의 국적도, 나이도, 언어도 중요하지 않았다. 오직 한 가지, 그녀가 마음을 다해 노래했다는 사실만이 모두에게 전해졌다. 그 무대는 더 이상 오디션이 아닌 전 세계를 향한 조용하지만 깊은 외침이었다. 말은 부족해도 마음은 통한다. 그녀의 노래는 그 문장을 증명해냈고 진심은 언제나 번역 없이도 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에게 일깨워주었다. 김태연, 누구인가? 그녀는 대한민국 대구에서 자란 평범한 중학생이지만 마음속에는 누구보다 깊고 섬세한 음악의 감성을 품고 있었다. 유년 시절부터 클래식과 발라드를 좋아하며 자란 그녀는 장난감 대신 피아노 선율과 노래 가사에 더 큰 흥미를 느꼈다. 특별한 음악 교육을 받은 것도 아니었고 부모 역시 음악인과는 거리가 멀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부모는 딸의 눈빛 속 반짝이던 열정을 놓치지 않았다. 마치 일상처럼 매일 밤 거실이 작은 무대로 바뀌었고 그곳은 태연에게 세상에서 가장 편안하고 따뜻한 첫 번째 공연장이 되었다. 태연은 영어를 학교에서 배웠지만 발음의 서툼이 늘 마음에 걸렸다. 혹시 내가 틀리면 웃음거리가 되지 않을까?
라는 두려움도 있었지만 그녀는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것을 알았다. 바로 감정이었다. 완벽하게 부르는 것보다 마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이 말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소녀의 철학이었고 그녀가 음악을 대하는 방식 그 자체였다. 놀랍게도 그 순수한 마음이 전 세계 음악계의 심장을 울렸다. 감정이 먼저 닿고 언어는 그 뒤를 따랐다. 김태연은 화려한 수식어 없이도 단지 진심 하나로 세계를 움직인 아이였다. 그리고 그녀의 노래는 증명했다. 무대 위의 크기는 나이나 경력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진심의 깊이로 완성된다는 것을. 감동은 기술이 아니라 진심에서 온다. 김태연의 무대는 그 단순한 진리를 다시 한번 세상에 각인시켰다. 미국 출신 팝가수 존 레전드는 공연을 본 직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남겼다. 그녀는 기술보다 더 위대한 것을 보여줬다. 진심이 담긴 목소리는 누구에게나 통한다. 수많은 무대와 목소리를 경험한 그조차도 김태연 앞에서는 단지 한 명의 관객일 뿐이었다. 그 목소리는 음을 넘어서 감정을 건드렸고 그 울림은 화면 너머의 사람들까지 흔들어 놓았다. 세계적인 영화음악의 거장 한스 짐머 역시 그녀의 영상 앞에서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 이런 감정은 영화에서조차 만들기 힘들다. 는 그의 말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음악이라는 예술이 도달할 수 있는 가장 순수한 경지에 대한 인정이었다. 태연은 화려한 기교나 복잡한 편곡 없이 단지 마음으로 노래했고 그 마음은 어떤 언어보다 강하게 사람들의 가슴을 두드렸다. 기술이 감탄을 부른다면 진심은 침묵 속에서 눈물을 부른다. 그리고 그날 사람들은 침묵 속에서 울고 있었다. 김태연의 등장은 단순히 한 소녀의 꿈이 이루어진 순간이 아니었다. 그것은 오랫동안 굳어져 있던 음악의 기준에 균열을 일으키고 세상이 노래라는 예술을 바라보는 시선을 근본부터 바꾸는 출발점이었다. 수십 년 동안 무대 위의 가수는 뛰어난 발음, 정확한 음정, 화려한 테크닉으로 평가받아왔다. 그 틀 속에서 감정은 때로는 꾸며지고 때로는 기술에 가려졌다. 하지만 김태연은 아주 조용한 방식으로 그러나 누구보다 강력하게 새로운 정의를 써내려갔다. 마이크 앞에 선 그녀는 완벽한 음보다 떨리는 마음을 선택했고 계산된 제스처보다 진심 어린 떨림을 택했다. 그 결과 사람들은 잘 부른 노래가 아닌 마음이 닿은 노래에 열광했다. 태연은 증명했다. 노래란 소리를 만드는 일이 아니라 감정을 전하는 일이라는 것을. 그녀의 무대는 하나의 공연이 아닌 선언이었고 그것은 오늘날 음악이라는 예술이 다시 원점에서 스스로를 바라보게 만드는 전환점이 되었다.
새로운 시대는 이제 완벽함이 아니라 진심에서 시작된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감정 물결이 되어 국경과 언어를 가로질렀다. 나는 영어 원어민이지만 오늘 그녀를 보며 눈물이 났습니다. 미국의 제시카는 그 감정을 멈출 수 없었다고 고백했다. 프랑스의 아멜리 가족은 노래가 끝나자마자 서로를 끌어안으며 박수를 쳤고, 일본의 사토 히로시는 오랫동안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열고 딸과 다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태연의 목소리는 스피커를 타고 흘러나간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기억 속에 조용히 내려앉았다. 누구도 그녀의 국적을 묻지 않았고 가사 한 줄을 해석하려 애쓰지 않았다. 그저 듣고 느끼고 함께 울었을 뿐이다. 그 순간 우리는 모두 같은 언어를 사용하고 있었다. 진심이라는 언어였다. 무대가 끝난 후 수많은 카메라와 마이크가 그녀를 에워쌌다. 하지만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김태연은 한없이 조용했다. 수많은 질문이 쏟아졌지만 그녀는 잠시 침묵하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저는 영어를 잘 못하지만 제 마음은 전하고 싶었어요. 그게 전부예요. 그 말은 단순했지만 누구보다 깊었다. 그 짧은 한마디는 무대 위에서 부른 어떤 고음보다도 더 큰 울림으로 관객들의 가슴을 두드렸고 전 세계는 그 순간 깨달았다. 진짜 감동은 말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김태연은 이제 세계 여러 나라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다. 미국 엔비씨의 초청으로 방송 출연이 예정되어 있고 일본 엔에이치케이는 그녀를 주인공으로 한 다큐멘터리 제작을 준비 중이다. 프랑스 파리에서는 이미 콘서트 요청이 들어왔고 유럽 각지의 음악 페스티벌에서도 태연의 이름을 언급하기 시작했다. 어느새 그녀는 글로벌 무대의 중심에 서 있었고 모두가 그녀의 다음 걸음을 주목하고 있었다. 하지만 화려한 제안 속에서도 그녀는 여전히 자신만의 리듬을 잃지 않았다. 수많은 플래시와 인터뷰 요청 속에서 그녀는 해맑게 웃으며 말했다. 먼저 학교 시험부터 잘 보고 올게요. 그 말 한마디에 사람들은 미소 지었고 동시에 다시 한번 놀랐다. 카메라 앞에 선 이 소녀는 아직도 시험 공부와 친구들, 그리고 가족과의 일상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평범한 중학생이었다. 그러나 그녀가 전한 노래는 결코 평범하지 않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무대를 넘어 마음에 닿았고 언어보다 앞서 감정을 전했다. 그것은 스포트라이트를 위한 노래가 아닌 누군가의 슬픔을 위로하고 멀리 있는 마음들을 이어주는 다리가 되었다. 노래는 언어가 아닌 감정으로 부르는 것이다. 김태연의 무대는 그 문장을 현실로 바꾸었고 그날 이후 우리는 모두 진심이라는 언어의 존재를 믿게 되었다.